응, 오늘 새 알바생이 온다더지. 엄청 부리, 부려먹여야지. 우하하하하. 그것보다 알바생 지각이야? 에휴, 이래가지고 안 된다니까. 안녕하세요. 저, 저 왔어요. 으, 그래, 왔는가? 여기는 아주 좋은 분만 온다. 이제부터 손님이 올 거다. 내, 내 사, 카페 사명 시끄러! 일하기나 해. 으이그, 저 자식 진짜 부려먹네. 뭐라고 했냐? 아, 아무것도 아닙니다. 그럼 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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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하도록 하렴. 무서워. 잘하도록. 네. 착착착. 헤이, 지 자식 진짜 부려먹네. 탁탁. 여기가, 여기가 좀 한다는 카페라더지. 어, 안녕하세요. 손님 오셨습니까? 그래. 여기서 제일 맛난 걸로 해. 그리고 내 남편 것도 준비해와. 네, 네. 우와, 우와, 여기요. 그래, 그래. 그, 다른 것도 준비해올게요. 네. 그래, 그래야지. 뭐야. 아, 쏟아졌잖아. 빨리 딴 거 해. 네, 네, 똑같이 만들어드릴게요. 여보, 자기야, 나왔어. 그거보다는 내 거 없어? 혹시, 어? 아니, 이건 뭐야? 깨꾸다. 여기 나왔습니다. 어이구, 손, 어, 손님? 어이구, 손님, 여기서 사시면 안 됩니다요. 뭐 하는 짓이야? 빨리 구급차 불러. 아, 잠자고 거였는데. 어? 일단 맛나게 먹자. 옴냠냠냠. 옴냠냠냠냠. 자기 일은 잘해? 응. 옴냠냠냠냠냠냠. 헐, 헐. 아, 뭐야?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
여기 꽤 하는군. 군, 그러게. 디저트. 야, 너. 네, 네? 너 디저트 갖고 와. 내놔. 네. 에휴, 무슨 나를 왜 부려먹어. 힘들어. 나는 맥주, 스프링클 소스도 또, 네. 그리고 나는 마프 등 다 만들었다. 그, 그, 여기요. 자, 여기 좀 잘 하는군. 음, 안녕. 다 먹었다. 하나는 내가 설거지 할 테니까 하나는 네가 설거지. 네. 네, 사장님. 아, 떨어졌다. 응. 왜 사람을 부려먹는 걸까? 맞다. 난 인형이지. 탁, 탁. 설거지나 해야겠다. 다 했다. 손님, 안녕. 헤헤헤, 우헤헤헤. 안녕하세요. 아, 혹시 사장님이 맞아요. 난 사장님의 여기 카페 사장님의 아내와 그리고 저 애예요. 둘 다 물고기 탁 못해. 하나는 애 거, 하나는 내 거로 주세요. 네.
에휴, 돈은 좀 받았다 그래도. 파란색 거, 네. 근데 어떤 걸로 해줄까? 파란, 내 거는 파란색 소다에다가 크림 잔뜩 반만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진주 올린 다음 그리고 sprinkle 소스 네 개로 그리고 소스 소다는 잘 말려서 해줘요. 네, 애는 했거든요. 애는 밑에다가 우유에다가 거품을 가, 곁들여서 그리고 노, 노 소스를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파인애플을 올린 다음에 거친 다음 하나를 거친 다음에 sprinkle 소스로 팍팍 한 다음에 그리고 진주도 팍팍 해가지고 해주세요. 네. 아, 그거 보너스 하나로 해주세요. 원래 진주는 네 개죠? 맞아요. 보너스 한 개, 그리고 다섯 개네요. 그래가지고 다섯 개군요. 에휴, 어려워. 맞다, 그리고 네, 네. 약간은 진주 핑크색으로, 약간 하얀색, 네. 왔습니다. 어머나, 내게 왜 핑크색이고 왜 제게 왜 하, 하얀색이야? 으이그 진짜. 저, 죄송합니다. 나, 나 돈 없어. 왜 그래, 저, 자기야? 제가 아니, 멋대로 줬어. 봐봐. 뭐, 넌 해고야. 도대체 누가 잘못, 도대체 누가 잘못한 걸까요? 제가 만약에 자, 잘못했다면 댓글에, 만약에 사장님과 이분들이 잘못했다면 구독, 아무, 아무도 잘못하지 않은 것 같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후, 당연히 네가 했지. 흥.